1974년 무하마드 알리가 무패가도를 달리던 세계 헤비급 복싱 챔피언 조지 포먼을 꺾고 챔피언 타이틀을 재탈환한 이른바 정글의 대소동 경기 승리 후 받았던 챔피언 벨트가 헤리티지 경매에서 618만 달러에 팔렸습니다. 구매자는 미국 풋볼 NFL 인디애나폴리스 콜츠의 구단주인 짐 어세이입니다. 무하마드 알리는 1974년 아프리카 자이르의 수도 킨샤샤에서 열리는 조지 포먼과 세계 헤비급 챔피언 타이틀을 놓고 세기의 대결을 펼쳤습니다. 1967년 월남전 징집거부로 챔피언 벨트를 박탈당한 지는 7년 만에 치러지는 복귀전이었습니다. 알리는 당시 32세 노장이었고 25살이었던 포먼은 당시 KO율이 90%가 넘을 정도로 전성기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경기 초반 알리는 포먼의 공세에 밀리는 듯 하다가 포먼이 지친 뒤 반격을 퍼부으며 8회 KO승을 거두고 챔피언 벨트를 따냈습니다.